네, 의안 심의로 들어가겠습니다.
심의 전에 네. 통일부 보고사안은 아닙니다만 지역 통합 관련해서 한 가지 보고드리겠습니다. 음, 대통령님께서 어, 오랫동안 일관되게 오극 삼, 삼특 지역 균형 발전 이걸 국가 목표로 어, 제시한 효과로 연초부터 전국적으로 지역 통합의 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전남 광주 어, 통합선언에 이어서 어제 전북특별자치도에서 전주 완주 기초단체 통합 선언이 있었습니다. 전주 완주 통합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숙원이었습니다. 근데 번번이 세 번 실패했었는데 대통령 덕분에 어제 완주 지역구를 갖고 있는 안호영 의원이 결단하고 전주 국회의원들이 함께 통합 선언을 했습니다. 때맞춰서 어제 총리께서 오극 광역 통합에 대한 지원에 비춰서 삼특에 대한 통합에 불이익이 가지 않도록 하겠다 하는 정부 방침을 하셨는데 지역에 기대가 큽니다. 한 가지 건의드릴 것은 지난번에 광주 전남 통합을 격려 응원하기 위해서 청와대 초청 오찬을 주셨는데 비례해서 전북특별자치도도 그런 기회를 좀 주십사 건의를 드립니다.
네.
어떻게 주시겠습니까?
나중에 판단해 볼게요. <laughs>
네, 진행하겠습니다.